자, 마지막 얘기, 예, 한반도 전쟁 위기 얘기 예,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까 뭐 서두에 제가 좀 말씀드렸는데, 예, 미국의 유력한 어, 국제정치 어, 매거진에서 이런 보도가 나왔어요. 미 전문가 한반도 전쟁 가능성 어, 천구백오십 년 이후 가장 높아. 예. 포린 폴리시라는 외교 전문지입니다. 예, 뭐 지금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외교 전문 잡지. 어, 저도 과거에 이제 책을 쓰고 뭐 그럴 때는 많이 차, 인용을 하고 참고를 했던, 전 세계에서 외교 문제로 아마 가장 많이 인용되는 어, 그런 어, 매거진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요. 예. 미국 싱크탱크 스팀슨 센터의 로버트 매닝 선임연구원의 기고문을 게재를 했는데, 이 기고문에 한반도에서 전쟁이라는 최악의 상황이 조만간 발생할 것으로 보이지는 않는다면서도 북한이 향후 육 개월에서 십팔 개월 사이에 극적인 행동에 나설 가능성을 키웠다. 향후 육 개월에서 십팔 개월 사이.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아니라는 거예요. 뭐 당장은 아닌 이유가 일단 북한에서도 제가 판단하기에는 협상의 여지를 완전히 닫아버린 것 같지는 않, 않습니다. 미국 대선을 앞두고 어, 우라늄 농축 시설을 공개를 하고 또 핵실험을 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차라리 미사일을 쏘고 핵실험을 하고 뭐 우라, 핵시설을 공개하고 이런 거는 전쟁을 지금 당장 하겠다라는 메시지는 아니라고 봅니다. 어, 그건 뭔가 협상 카드를 자꾸 패를 던지는 거죠. 응? 한동훈이 예, 특검 백구십구 개 예, 만들어가지고 윤석열을 협박하고 <coughs> 의원들 금배지 이십 개 갖다 놓고선 무력 시위하고 이런 거나, 뭐 또 명태균이 여기저기 언론에 돌아다니면서 뭐 할 말 안 할 말 다 까고 돌아다니는 게, 야, 내가 윤석열을 죽이겠다, 김건희를 죽이겠다 이런 뜻이 아닌 거죠. 어. 야, 나 너랑 협상하고 싶어. 어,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거야. 이거 받아줄 거야, 안 받아줄 거야 라고 하면서 간을 보는, 그런 상황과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이제 북한도 지금 그런 상황인 거예요. 야, 이거 미국하고 대화를 해봐야 답도 없고, 예. 특히 이제 문재인 정부 때 기대가 컸어요. 김정은 위원장이. 야, 그래도 촛불혁명으로 탄생한 정부인데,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어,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의 대북 정책을 계승하는 입장에 서 있었고, 또 마침 미국의 트럼프 정권이 들어서서 북한과 적극적으로 대화를 해보려는 의지가 있고, 어, 뭐 이런 형국이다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상당히 믿었고, 그래서 북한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연설을 하는 뭐 오일 경기장이죠. 십만 명이 경-, 모이는 경기장에 북한 주민들 십만 명을 모아놓고 거기서 문재인 대통령 연설까지 시켰어요. 그건 상당히 저는 믿었다라고 봅니다. 믿었기 때문에 그런 행위가 가능했던 거죠. 북한 체제의 특성상 어, 십만 명이 되는 주민들을 모아놓고 남쪽 대통령의 연설을 듣게 한다. 이거 뭐 쉽게 북한에서 허락할 수 있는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설을 허용했다라는 거는 진짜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을 많이 믿었다. 그리고 뭐 연배로 보면은 아버지 뻘이잖아요. 김대중 그 김정일 국방위원장과 문재인 대통령이 비슷한 연배였기 때문에 또 아버지가 돼서 좀 믿고, 믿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미국에서 그냥 스톱 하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결국 임기 끝나고 마, 끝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김정은 입장에서 이렇게 보면은 문재인을 믿었다가 뒤통수 맞고, 또 트럼프를 믿었다가 판 깨지고, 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세상에 믿을 놈 하나도 없구나. 어? 내 동생 외에는, 내 딸하고 내 동생 외에는 아유, 믿을 새끼 하나도 없구나. 내가 믿을 건 핵무기뿐이다. 이런 생각이 안 들겠습니까? 예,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하면은. 게다가 윤석열이 또 대통령이 돼버리니까 이건 더 답이 안 나오는 거죠. 예, 그 바이든은 뭐 지금 트럼프보다 더한 짓거리를 하고 있고 전 세계를 전쟁터로 만들어 놨잖아요. 예, 민주당이 뭐, 아니 미국에서 민주당이 집권을 하나, 한국에서 민주당이 집권을 하나, 자기들, 자기들한테는 뭐 이익될 게 아무것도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든 거야. 그러니까 그냥 핵이나 믿고 가자 우리는. 어, 뭐 이런 입장이 되지 않았을까. 그러면서도 아직 저는 여지는 남겨둔 거라고 봐요. 어, 핵 개발을, 어, 우라늄 농축 시설을 공개를 하고 핵실험을 하고 이러는 건, 야 이거 봐, 니네 여차하면 우리가 크게 사고 친다. 어? 그러니까 우리랑 대화를 하자. 특히 지금 미국이 이제 한 달 뒤에 대선이잖아요. 그래서 미국 대선이 끝나면은 새로운 정부하고는 뭔가 좀 얘기를 한번 해보겠다. 그러니까 우리 좀 봐달라. 쉽게 얘기하면. 야, 우리 여기 있어. 니네가 우리를 자꾸 무시하면은 우리는 사고 칠 수밖에 없어.
이런 메시지를 이제 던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지금 포린 폴리시의 기고문처럼 지금 당장 북한이 예, 전쟁을 일으킨다, 뭐 이런 상황으로 보기는 어려운데, 만약에 미국 대선이 끝나고 예, 오, 육 개월이 미국 대통령이 취임을 하고 그 다음에 오, 오, 육 개월 정도 지난 뒤에도 뭐 어떤 변화의 여지가 없다? 그러면 북한이 새로운 선택을 할 가능성이 있다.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기고문에 나온 내용대로 한반도에서 전쟁이라는 최악의 상황이 조만간 발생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육 개월 안 정도에는 뭐 큰 문제가 없을 수 있는데 향후 육 개월에서 십팔 개월 사이에는 극적인 행동으로 나설 가능성을 키웠다. 지금 미국 대선이 끝나고 미국 대통령이 취임을 했, 신임 대통령이 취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의 태도 변화가 없다라면은 북한은 다른 선택지를 만질 수밖에 없다. 뭐 이런 거죠. 자, 김정은은 어, 어제죠. 이런 얘기를 했어요. 통일에 관심이 없다. 한국이 소름 끼친다. 과거 이제 남측 정부에 대해서 북한 최고 지도자가 불만을 표현한 적은 있는데 대한민국이 소름 끼친다. 이런 식의 원색적인 말을 공식석상에서 한 적은 없어요. 근데 지금 제가 이 발언 내용을 보면은 와, 이게 지금 심각한 수준에 와 있구나. 근데 지금 대한민국에 이걸 해결할 정치인이 아무도 없는 상태인 거예요. 대통령은 관심도 없고. 자, 노동신문에 따르면 김 위원장, 어, 김정은 국방종합대학을 방문해서 어, 연설을 했다고 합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의 국군의 날 기념식을 거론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윤석열이 기념사라는 데서 작심하고 공화국 정권의 종말에 대해서 대해 천박하고 상스러운 망발을 내뱉었는데 상전의 힘에 대한 맹신에 깊숙이 빠져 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미국 믿고 까분다 이런 얘기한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는 제가 방송에서도 한번 한 차례 한 적이 있습니다. 상전의 힘에 대한 맹신에 깊숙이 빠져 있다. 자, 뒤집어서 얘기하면 야, 니네 미국 믿고 이렇게 까부는데 미국이 이렇게 생각보다 세지 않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생각보다 약하지 않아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얘기하면 아직도 뭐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핵무기를 흔히 비대칭 전략이라고 하잖아요. 예, 핵무기를 보유하는 순간 나머지 재래식 무기들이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비대칭 상황이 발생을 해서 비대칭 무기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북한이 핵무기를 미국처럼 뭐 몇천 개를 보유하고 있어야 미국하고 대결할 수 있다? 이런 거 아닙니다. 미 본토에 핵탄두를 떨어뜨릴 수 있는 능력만 갖더라고 하더라도 한반도 안보 상황은 매우 불안정해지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가 믿고 있는 건 한미동맹뿐인데 한미동맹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기 어려운 형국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미 본토에 핵무기를 떨어뜨리지 않아도요. 일본에만 핵무기를 떨어뜨릴 수 있어도 미국은 한국과 일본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에 놓이게 돼요. 무슨 얘기냐 하면 북한이 진짜 한국을 밀고 내려왔을 때 미군이 자동 개입을 하면 북한은 일본을 핵무기로 공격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 일본이 사라지는 상황이 되지. 일본을 흔히 미국의 항공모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미국의 전략적 거점은 일본이지 대한민국이 아니에요. 그럼 일본을 지키기 위해서 미국의 마지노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유라시아 대륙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미국의 전략적 마지노선이 일본 열도예요. 그럼 일본 열도를 방어하기 위해서라도 한반도 문제에 손을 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지금. 왜? 북한이 핵탄두를 일본에다 퍼버리면 답이 없잖아요, 지금 답이. 그 얘기를 김정은이 한 겁니다. 대놓고 윤석열이 네가 미국 믿고 그러는 모양인데 미국이 니네 손 뗄 수도 있어. 자, 이런 얘기합니다. 우리는 솔직히 대한민국을 공격할 의사가 전혀 없다. 예, 뭐 천만 다행인 얘기예요. 예. 의식하는 것조차 소름 끼치고 그 인간들과 마주서고 싶지도 않다. 뭐 이렇게 <laughs> 예, 전쟁을 안 한다니까 공격할 의사가 없다니까 예, 뭐 다행스럽긴 한데 어, 의식하는 것도 소름 끼치고 그 인간들과 마주하고 싶지도 않. 이런 정도 얘기를 북한 최고 지도자가 한다라면 김정은이 살아있는 동안은 예, 우리가 과연 북한하고 이게 대화를 할 수 있을까요? 이 정도까지 감정이 갔다면? 음? 자, 이전 시기에는 우리가 그 무슨 남녘 해방이라는 소리도 많이 했고 무력 통일이라는 말도 했지만 지금은 전혀 이에 관심이 없다. 적들이 우리 국가를 반대하는 무력 사용을 기도한다면 공화국 무력은 모든 공공, 공격력을 주저없이 사용할 것이다. 여기에는 핵무기도 어, 배제되지 않는다. 자, 뭐 본인들이 어, 대한민국을 공격할 의사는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것까지는 뭐 그나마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보는데 어쨌건 간에 자기들을 건드리면은 어, 자기들이 핵무기 사용을 주저하지 않겠다. 핵무기를 한반도에서 사용할 의사가 있다라는 건 또 밝혔습니다. 예. 그런 게 있고 또 어쨌건 뭐 소름 끼치고 그 인간들과 마주서고 싶지도 않다. 예. 지금은 뭐 남녘 해방이니 예, 무력 통일이니 어, 이런 데 이제 관심도 없다.
이런 얘기를 한 건 좀 안타까운 일인 거죠. 예. 경남도민님, 어, 미국의 방패막은 어, 한국이 아니라 일본 과거, 일본 과거부터 미일은 어, 우리만큼 끈끈한 호구죠. 예. 우리 경남도민님은 좀 또, 예, 국제정치를 조금 아시는 분 같아요. 한국은 얼마든지 버릴 수 있는 카드예요. 어, 일본을, 일본이 마지노선이지. 그래서 한미동맹만 믿고 이렇게 한반도 긴장을 고조시켰다가 무력 충돌이 발생하면 어, 이제는 김정은이 핵무기를 사용할 수도 있다라고 공공연하게 밝히고 있는데 과연 미국이 한미동맹이 지속이 될까요? 게다가 이제 더 심각한 문제는, 예, 전쟁 위기도 심각한 문제지만 영구 분단으로 가는, 예, 지금 조짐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음? 북한에서 헌법을 바꾸겠다. 예, 시월 달에 예, 최고인민회의를 열어서, 예, 오늘이죠. 오늘 아마 열렸으니까 내일 발표가 될 텐데 개헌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북한에서 개헌을 해서 통일을 삭제하고요. 영토 조항을 신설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것도 심각한 얘기죠. 음, 헌법에서 이제 우리는 독립국가다라는 걸, 예, 독립, 분리독립을 선언한다는 얘기예요. 대만에서 분리독립을 선언한다 그러면 중국에서 난리가 나죠. 어, 그래서 대만이 분리독립을 하고자 하는 정당들이 꽤 집권할 때도 있었는데 그걸 감히 못하고 있습니다. 전쟁 날까봐. 근데 북한에서 분리독립하자는 거예요. 헌법으로 그렇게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대한민국에서 이와 관련해서 언급하는 정치인이 하나도 없다라는 건 너무 안심하지 않습니까? 누군가 가서 김정은이랑 반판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이건 아니지 않냐. 그래, 우리가 잘못했다 치자. 우리가 단군 할아버지가 이 땅에 터를 잡은 이래 지금 반만 년 이상 한 형제로 간, 한 일시적으로 우리가 분단되고 서로 티격태격 할 때는 있었지만 한 민족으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그리고 김, 김일성 주석이나 본인의 할아버지인 김정일 국방위원장이나 김정일 위원장이나 통일은, 통일이 지상 최대 목표다, 최고의 목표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느냐. 그 나중에 할아버지 아버지 무슨 낯으로 보겠냐. 누군가는 가서 뜯어 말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김구 선생이 살아계셨다면 지금 당장 분단의 장벽을 넘어가지 않았을까요? 어? 김정은 위원장 이러면 안 된다.
문재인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이 있는 거 아닙니까? 예? 물론 뭐 만나주지도 않을 것 같은데. 응? 괜히 국내 정치에 감나라 배나라 할 게 아니라, 뭐 얼마 전에 구일구 공동선언 성명, 선언, 어, 기념식도 하고 십사 공동선언 기, 기념식도 했는데, 거기 김동연, 조국 불러다 놓고 정치질 할 게 아니라 본인이 만든 상황이잖아요. 본인이. 진짜 휴전선 담타, 담을 넘어가는 한이 있어도 분단은 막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분단을 막기커녕 뭐라고 그랬어요? 친문들 모여가지고. 적대적 두 개의 국가가 아니라 평화적 두 개의 국가로 가자고. 대한민국의 제대로 된 지도, 지도자, 제대로 된 지식인, 제대로 된 정치인이 단 한 명이라도 있는 겁니까 지금? 참 제가 볼 때는 김, 김정은도 다, 당황했을 거예요 지금. 어? 좀 당혹스럽지 않을까 싶어요. 야, 우리가 두 개의 국가로 가자 그러면은 남쪽에서 막 난리가 났을 것, 난리가 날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 근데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어? 남쪽에서 아무도 관심이 없어 이게 지금. 이 얘기 하는 사람이 저밖에 더 있습니까? 제가 갈까요? 진짜 우리가 이제 조상들 볼 낯이 없어지는 상황이 왔는데도 이래도 되는 겁니까? 이러려고 우리 독립투사들이 외놈들이랑 싸웠고 분단을 막기 위해서 수많은 애국자들이 목숨을 걸었습니까? 너무나 한심스러운 상황이고요. 예, 지금 상황이 심각한데요. 예. 최고인민회의를 열어서 통일 관련 조항을 삭제하고 영토 조항을 신설하는 방향으로 헌법을 개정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예. 올해 일월에 적대적 두 개, 두 개의 국가로 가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에 따라서 헌법을 개정하라고, 예, 김정은 위원장이 지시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달 어, 십오일, 시월 칠일에 평양에서 최고인민회의를 소집해 사회주의 헌법 수정 보충과 관련된 문제들을 토의하겠다. 예, 김 위원장이 주문한 개헌의 핵심은 통일 관련된 표현을 다 삭제한다고 그러고요. 주권 행사 영역을 규정할 영토 영해 영공을 만들라는 것이었다. 음. 자, 이게 또 심각해요. 음. 이게 지금 전쟁의 도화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두 개의 국가가 되는데, 그러면은 북한이 이제 통일을 삭제하고 연, 영토 조항을 우리랑 뭐 비슷한 거죠. 예, 그 두 개의 국가로 가자는 임종석 씨가 어, 우리도 영토 조항을 뭐 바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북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두 개의 국가로 가야 되니까 영토 조항을 넣어야 되잖아. 예? 그거 어떻게 정할까요?
북한에서 이제 내일 정하는 거예요. 야, 우리 영토 영해 영공은 여기야. 니네 여기 넘어오면은 니네는 다 죽는 거야. 전쟁이야. 뭐 이런 얘기를 이제 곧 한다 얘기예요. 자, 그럼 영토는 뭐 북한이 뜬금없이 야, 서울까지 우리 수도다 뭐 이러진 않을 것 같아. 제 생각에 내일 영토 조항에 아, 진짜 그럴래나? 적대적 두 개의 국가라고 그랬는데 갑자기 영토 조항에 어, 제주도까지 우리 영토다 뭐 이렇게 나오진, 이러면 전쟁 나는 거예요 이제. 그렇잖아. 북한이 헌법을 수정을 했는데 야, 제주도까지 우리 영, 영토야 이래버리면 그건 전쟁이 터지는 거잖아. 근데 이제 그렇게까지 안 하겠지. 그러면 아마 이거는 그냥 휴전선에 그으면 돼요. 그죠? 휴전선 따라서 야, 여기까지가 우리 영토고 두 개의 국가니까 나머지는 니네가 해. 뭐 이렇게 얘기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영해예요. 영해 영공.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매번 거기 사고가 났던 연평, 엔엘엘. 이걸 얘네들이 어떻게 긋지? 북한이 주장하는 북, 남방 한계선과 우리가 주장하는 북방 한계선이 달라요. 그러면 북한에서 영토 조항을 신설하게 되면은 자, 자기들이 주장하는 남방 한계선을 영해로 규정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서해 오 도가 북한 영해 안에 들어가게 돼요. 그럼 글로 우리 배가 왔다 갔다 하거나 뭐 해군이 거기서 뭐 활동을 하거나 해경이 거기서 활동을 하게 되면 북한 영해에 들어가는 상황이 벌어져. 그럼 북한 영해에 들어오면 북한 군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 영토에 남측에서 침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북방 한계선 안, 남, 남쪽에서 활동을 한 거니까 우리는 우리 영토 안에서 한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하게 될 수, 해야 되고 할 수밖에 없고, 북한은 야, 자기 영해에 들어왔다 이렇게 주장을 하게 돼서 서해 쪽에서 무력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본격적인 영토 분쟁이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해결합니까 지금? 구일구 군사합의도 이미 파기가 됐고 오물폭탄 날아다니고 아예 대화는 안 되고 이런 형국에 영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고. 결국 한 번은 무력 충돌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무력 충돌이 발생하게 되면은 북한에서는 이걸 명분을, 이것을 명분으로 해서 확전시킬 개연성도 저는 상당히 높다고 봐요.
이게 오늘 결정이 났는지 모르겠어. 지금 이 시간이면. 예, 최고인민회의에서 오늘 결정을 한다니까 오늘 결정이 났는지 어쩌는지 모르겠는데, 자, 당장 이제 영토 분쟁이 발생할 수 있는 두 개의 국가로 가면, 아, 우리 남남이야, 이제는 별거 없어, 그래, 따로따로 각자 잘 살자, 빠이빠이, 헤어지는 게 아니에요. 지금 분쟁 요소들이 더 확대되면서 한반도가 본격적인 화약고가 될 위험성이 대단히 커요. 팔레스타인하고 미국하고, 아, 이스라엘하고 싸우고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싸우고, 싸우고 있는 문제도 자, 영토 분쟁으로 시작이 된 거잖아. 그런데 대한민국 정부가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습니까? 맨날 자유자유 외치면서 북한 인권 타령이나 하고, 어? 뭐 종마, 정권의 종말을 면치 못할 것이다 협박질이나 하고 있는 사람이 이 분쟁을 어떻게 해결합니까? 결국 한판 붙는 수밖에 없는 거죠. 좀 심각한 상황이, 예, 임박했는데 참 아무도 모르고 있는 이 현실이 더 안타깝고요. 자, 민주당에서는 참 이런 문제를 고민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재명 대표님이 대통령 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대통령 되시려는 이유가 뭡니까? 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예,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좋은 일 하시기 위해서 대통령이 되시는 거잖아요. 먹사니즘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먹사니즘이 문제가 아니라, 예, 일단 살아야 뭘 먹을 거 아닙니까? 먹고 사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게 안전의 문제죠. 안보의 문제입니다. 북한에서 저렇게 나오고 있는데 최소가 지금 영구 분단이에요. 근데 여기에 목소리를 내는 정치인이 아무도 없다. 이게 대한민국의 가장 큰 비극이 아닌가 저는 싶습니다. 우리 국민 시청자 여러분들이라도, 예, 한반도 문제 조금이라도, 예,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빨리 윤석열 정권 끌어내려야 돼요. 예, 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겁니다. 예, 윤석열을 그냥 놔두면은 결국은 내년 봄 정도에는 한바탕 큰 사단이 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봄이 오기 전에, 예, 윤건희 정권을 끝장내는 게 우리 살 길이다. 한반도의 전쟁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생각이 들고, 빨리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돼서 김정은 위원장하고 만나가지고, 예, 담판을 해야죠. 예, 이러지 말자고. 음. 이 상황을, 이 분단의 열차를 막을 수 있는 사람 이재명 대표 말고 누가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은 관심도 없는데요. 다들 자기 먹고 사니즘만 추구하는 속물들밖에 없는데 여의도에는.
이재명 대표가 하루빨리 대통령 되는 것이 예, 분단을 막고 전쟁을 막는 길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내드리고요. 저는 예, 하루 쉬고 예, 또 목요일 열 시 반에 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그 재방송들 계속 본, 나가니까요. 예, 심심하시진 않으실 거예요. 자, 한 주 동안 최한욱티비를 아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는 목요일 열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